안녕하십니까 신입생 여러분. 저희는 중어중문학과 이공학번 박현희,
물리교육과 이공학번 박지현,
물리학과 일 학번 양민열입니다.
경북대학교에 입학하신 이십이 학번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경북대학교는 저희에게 미래를 선도할 비전을 주었습니다. 진리를 찾아 배움에 정진하고 본교의 드높은 긍지를 지니고 사회에 봉사하는 참성인이 되어 빛나는 성취 이루시길 바랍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학 생활은 자신이 어떻게 만들어 가냐에 따라 결과가 많이 달라지는데요. 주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 생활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학업 외에도 다양한 활동에 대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으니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화이팅입니다.
여러분의 경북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북대학교에 다니면서 현장 실습, 국제교류 프로그램, 해외 자원봉사단 등과 같이 다양하고 유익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입학 후에 다양한 경북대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쳐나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경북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에게 경북대학교는 소중한 기회와 인간관계를 많이 만들어준 곳이에요. 저는 경북, 경북대학교에 있으면서 해외를 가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연락하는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었습니다. 이것처럼 여러분들의 대학생활 사 년 동안 너무나 값진 기회들을 놓치지 마시고 또 소중한 인간관계를 꾸준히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안녕하세요. 경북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 저는 전기공학과 일, 이 학번 졸업생 황혜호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북대는 제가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도 다양한 학과생활과 동아리 활동을 통해 많은 추억과 잊지 못할 경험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대학생활을 응원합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안녕하세요. 경북대학교 이 학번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경북대학교 일 학번 전자공학부를 졸업한 김정범입니다. 경북대학교는 어, 학교 내외에도 정말 많은 어, 훌륭하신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어서 하루빨리 입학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질 좋은 인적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셔서 꿈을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안녕하세요. 경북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북대는 저에게 꿈과 열정을 주었습니다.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를 찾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대학생활 동안 자신의 꿈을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화이팅!
사랑하는 이천이십이 경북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 교육감 강은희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KNU 그 이름만으로 가슴이 뛰는데요. 경북대는 저에게 꿈과 도전 그리고 미래를 주었습니다. 지금 여기 꿈을 이끄는 우리 경북대학교에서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이루기 바랍니다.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
안녕하십니까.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입니다. 저는 경북대학교 칠십사 년도 입학했으니까 여러분하고는 어, 상당히 먼 그런 선배입니다. 그리고 동창회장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학생활이 인생을 좌우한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학에서 무엇을 열심히 공부하느냐, 연구하느냐 따라서 인생이 결정됩니다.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면은 전문가만이 살아남는 시대입니다. 아이디어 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야에서 세계 최고가 되도록 열심히 수양해 주시길 바랍니다. 경북대학교 졸업생이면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인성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이 나가는 길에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